이번에 소개해드릴 논문은 숙명여자대학교 김진희 선생님과 박소영 교수가 이천이십일 년에 발표한 과정중심평가의 학교조직 내 확산요인 탐색, Rogers의 확산이론을 중심으로입니다. 본 연구는 학교조직 내 혁신 확산의 요소를 탐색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연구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Rogers의 혁신 확산이론을 이론적 틀로 삼아 단위학교의 학생평가 방법의 혁신이라고 할 수 있는 과정중심평가의 확산 요인을 탐색적으로 확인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서울시교육청의 평가선도 학교로 학생평가의 혁신을 이루고 있다고 평가받는 A학교를 연구 대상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연구 결과에서 와주사 제시한 혁신 확산의 요소 네 가지 요소인 혁신의 속성, 커뮤니케이션 채널, 시간, 사회체계 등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에 대해 인터뷰 결과를 통해 제시하였습니다. 이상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와주시론의 과정중심평가의 적용 가능성에 대해 논하고 총체적 관점의 학교 혁신에 대한 관점과 혁신을 지원하는 학교 조직 차원의 이해가 필요함을 제언하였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김진희, 박소영 이천이십일 과정중심평가의 학교조직 내 확산요인 탐색, Rogers의 확산이론을 중심으로 교육행정학연구 삼십구 권 이 호 페이지 이백사십칠에서 이백칠십칠을 봐주세요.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덕성여자대학교 지식문화연구소 한국사회과학지원사업단이 제작하고 관리합니다. 고맙습니다.